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스마트워크 스킬 중에 나만의 큐알코드 만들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큐알코드를 만드는 걸 이미 뭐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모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자기만의 큐알코드, 그리고 자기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 그리고 여러분의 사업을 홍보하기 위한 큐알코드 만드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큐알코드를 만드는 사이트는 무료로 만들 수 있는 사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제가 몇 군데를 둘러보다가 그래도 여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죠. 자, 큐알코드를 만드는 사이트 중에 여러분이 꿍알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꿍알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꿍알 사이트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가입을 하시면, 저는 지금 가입이 되어 있으니까 제가 가입된 아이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여기 꿍알 관리, 자기 꿍알 관리가 있는데요. 어, 꿍알을 만드는 것도 여기서 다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꿍알 큐알코드, 큐알코드를 만드는데 여기 보시면 꿍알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꿍알 만들기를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여러가지 뭐 명함용, 가게 홍보용, 이벤트, 초대장, 제품 홍보용 이렇게 여러가지 디자인이 돼 있어요. 돼 있으니까 여기서 본인이 고르셔서 만약에 명함을 만들고 싶다. 그럼 명함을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이 원하는 그 아이디를 어, 검색을 하셔서 가능한지 확인을 하시고요. 자, 여러분 이 주소는 큐알코드를 스마트폰에서 큐알코드를 찍으면 자동으로 이제 이 유알엘 주소로 연결이 돼서 여기 위에 있는 이미지가 뜨는 거죠. 그래서 이런 큐알코드, 예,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상세 정보를 이제 입력하게 돼 있죠. 그래서 사진 올리기에서 여러분의 사진을 만약에 올리시면 여러분의 사진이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리고 여기 이름, 뭐 여러분의 이름을 하시고, 그리고 뭐 그 외 여러분의 회사명, 그 다음에 부서명, 직급, 그 다음에 소개글, 간단한 소개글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내용들도 다 작성해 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미지는 여러분이 보여주고 싶은 여러분의 이미지, 아니면 여러분 뭐 사업과 관련된 뭐 사진들, 그 다음에 동영상도 있고요. 동영상도 여기 올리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도, 예, 여러분의 위치, 예, 여러분 사무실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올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에스엔에스 주소를 또 여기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정을 완료를 하시면 여러분의 꿍알 관리에 들어가시면 예, 여기 이렇게 여러 가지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게 몇 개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방금 만든 게 여기 트렌드에서 큐알코드 이렇게, 이렇게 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웹용 다운로드를 받으면 웹에 여러분이 올리실 수 있는 파일과 여기 인쇄용 다운로드는 인쇄하실 때 명함이나 어떤 인쇄물에 넣으실 때 쓸 수 있는 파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료로 다 제공이 되고요. 뭐 혹시라도 이제 이쪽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상품들을 바로 여기서 주문해서 상품을 만들고 싶으시면 뭐 이걸 이용해서 바로 주문을 해서 명함도 만들 수 있고요. 뭐 도장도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사이트가 조금 어, 여러분이 어, 한번 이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명함에 이제 얼마 전에 큐알코드를 집어넣어서 새로 이제 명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본인을 잘 한번 홍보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